성경학교 시작합니다. 여러분 모두 환영해요. 재밌는 성경 이야기와 찬양으로 예수님을 만나요. 우리 다 함께 말씀과 찬양과 노래로 예수님 배워요. 우리 다 함께 말씀과 찬양과 노래로 예수님 꼭 만나요. 성경학교 시작합니다. 여러분 모두 환영해요. 재밌는 성경 이야기와 찬양으로 예수님을 만나요. 우리 다 함께 말씀과 찬양과 노래로 예수님 배워요. 우리 다 함께 말씀과 찬양과 노래로 예수님 꼭 만나요.
우리 도건이, 지호, 하린이, 아론이 모두 모두 환영해요. 우리 책을 펴볼까요? 61페이지. 무슨 그림인지, 사람들이 뭘 하고 있는지 설명 가능할까요? 선생님과 함께 맞춰보아요. 첫 번째, 이 그림은 어떤 그림일까요? 맞아요. 남의 물건을 훔치는 나쁜 도둑이 도망치고 있어요. 도둑을 잡을 때는 누가 와줄까요? 바로 경찰서 아저씨들이 잡아주세요. 이 그림자에는 그럼 경찰 아저씨 스티커를 붙여주면 되겠죠? 자, 여기는 어떤 곳 같나요? 네, 맞아요. 지금 불이 나서 집이 활활 불타오르고 있어요. 불이 나면 친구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물을 뿌려서 불을 칙 하고 꺼주어야 해요. 이렇게 불이 나면 누가 오나요? 네, 바로 119 소방서 아저씨들이 와서 불을 꺼주지요.
이번 그림자에는 불을 꺼주는 소방서 아저씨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자, 여기에 있는 그림은 뭐 하는 건물 같아요? 네, 맞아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 아야 하면 가는 병원이에요. 우리 친구들 병원에 잘 가요? 아야에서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이 호호하고 아픈 걸 낫게 해주세요. 네, 맞아요. 병원 앞에 있는 그림자에는 우리 책 맨 뒤에 있는 의사 선생님을 붙여줄까요? 우리 친구들이 스티커를 붙인 것처럼 우리 주변에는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오늘 배울 이야기 속에도 우리를 돌봐주시는 분이 계세요. 누가 우리를 돌봐주실까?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노아와 큰 홍수. 아주 오래전 사람들은 서로 사랑하지 않고 미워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믿었어요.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을 성실하게 믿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노아를 부르셨어요.
노아야, 세상에 죄가 커서 비를 내려 심판하려고 한다. 그러니 너는 큰 배를 만들거라.
노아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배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영차, 영차 나무를 모으고 쓱싹 쓱싹 나무를 자르고 뚝딱 뚝딱 망치질을 하며 배를 만들었어요. 하지만 배를 만드는 노아의 가족을 보며 동네 사람들은 놀렸어요. 아, 노아 할아버지, 비가 언제 온다고 그렇게 열심히 배를 만들어요? 하지만 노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고 꾹 참으며 계속해서 배를 만들었어요. 여러분, 이제 얼마 후에 많은 비가 올 거예요. 제가 만든 큰 배에 타서 모두 비를 피하세요. 노아는 매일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고 배에 타라고 이야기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노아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쿵쿵 쾅, 쿵쿵 쾅, 수많은 동물이 배를 타기 위해 몰려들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초청을 거절했지만 동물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배를 타기 위해 온 거예요.
우르릉 쾅쾅, 우르릉 쾅. 번개가 번쩍였어요. 그리고 엄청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비는 40일 동안이나 내렸고 세상은 온통 물로 덮여버렸어요. 하지만 큰 배 안에 있던 노아의 가족과 동물들은 안전했어요. 어느덧 비가 멈추고 큰 배도 아라랏산에 멈추었어요. 햇빛이 밝게 비치는 어느 날 아침, 내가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보여주시며 노아에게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어린이들을 항상 지켜주세요.
오늘이 기억절이에요. 주는 너희를 지키시리라. 데살로니가후서 3장 3절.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데살로니가 후서 3장 3절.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데살로니가 후서 3장 3절.
친구들 책 62페이지 펴볼까요?
무슨 그림일까요? 네, 맞아요. 이 그림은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만들라고 명령하신 방주와 더 이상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신 무지개 그림이죠. 많은 비로부터 방주로 보호해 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도 건강하게 지켜주실 거예요. 무지개와 하나님의 돌보심이라고 적혀있는 구름을 선을 그어서 완성하고 색칠해 주세요. 자, 잘 그었나요? 오늘 배운 홍수 속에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방주에서 살아난 사람들처럼 우리도 위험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큰 방주로 우리 친구들을 돌봐주신답니다. 항상 돌봐주시고 지켜봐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는 우리 영아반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 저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방주에 타서 비가 많이 왔지만 살 수 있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방주처럼 저희도 하나님의 방주에 타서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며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행복하게 자라나는 영아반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 찬양 하나님을 찬양하리 나의 구원 나의 보호자. 찬양 찬양 하나님을 찬양하리 나의 희망 나의 큰 능력. 하나님이 나를 지켜 보호하시니 거센 파도 몰려와도 상관이 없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니 그 무엇도 무섭지 않네. 찬양 찬양 하나님을 찬양하리 나의 구원 나의 보호자. 찬양 찬양 하나님을 찬양하리 나의 희망 나의 큰 능력 하나님이 나를 지켜 보호하시니 거센 파도 몰려와도 상관이 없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니 그 무엇도 무섭지 않네.